시간보다 많이 지연되고 있어서 다음은 이제 간단하게 진행을 하겠고요. 그리고 혹시 그 온라인 접속해 주신 분들이나 여기 계신 분들 질문 있으면 Q&A 시간에 간단하게나마 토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체유래물 연구 윤리와 연구 활성 프로젝트, 사실 이 토픽은 이거 하나만 갖고서도 하루 종일 심포지엄 할 만큼 굉장히 방대한 이슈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만 공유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른 인체유래물 연구 윤리 이슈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기본적으로 어떤 그 위험이냐 이득이냐를 이렇게 밸런싱하는 그런 과정이 기본입니다. 일정 정도 연구 대상자한테 위험이 가해질 게 우려되더라도 이 연구 프로젝트 진행을 통해서 우리가 기대되는 이득이 훨씬 크다고 판단된다면 그 일정 정도의 위험을 감수하고서도 진행할 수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대되는 이득이 어느 정도냐가 가장 중요하고요. 이런 과정에서 연구팀과 IRB팀, 그 다음에 은행팀 사이에 서로 이제 협력과 갈등이 발생하게 되는데, 우리가 그 IRB 이런 시스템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는 이미 잘 아시겠지만, 연구자 한 사람 한 사람은 굉장히 건전하고 인류 의학과 과학과 의료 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열정으로 이제 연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연구자한테 위해를 줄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같이 점검해 주면서 그 윤리적인 어떤 그 violation 없이 연구가 잘 진행되도록 도와주고 있는 것이 IRB의 역할이죠. 물론 여기서 대상자의 인권이 위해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심의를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인체유래 은행은 잘 개인정보 보호 등 관련 규정에 어긋남이 없이 인체 자원을 잘 확보해서 고품질로 잘 관리해서 연구 활용 가치를 극대화시키는 것까지가 1차적인 은행의 역할인데, 문제는 이 연구자와 은행 사이에 이 미팅 찬스를 어떻게 극대화시키는가가 또한 현실적인 과제이기도 합니다. 우리 이러한 material을 잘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연구자들한테 잘 홍보 전달이 돼서 연구자가 어떤 번뜩이는 순간순간의 연구 아이디어들이 바로 이것을 활용해서 현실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까지가 저희 은행의 적극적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러한 어떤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관계이지만 기본적으로 잘 해보고자 하는 조력자로서의 삼각관계라는 그 현실 인식이 필요하고, 여기서 아까 앞선 여러 연자들이 말씀 주신 개인적인 연구 경험에서 이런저런 이런 갈등이 있다라는 것들을 관계자들이 이해하고 갈등 상황을 공유하는 것이 해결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숙희 교수님처럼 많이 노력하다가 그냥 포기해버리고 마우스로 모델로 돌아가 버렸을 때 오늘 이 자리가 아니었으면 많은 사람들이 그 개인적인 고민과 갈등 상황을 모르고 지났을 수도 있었죠. 하지만 이렇게 오픈함으로써 그 관계자들이 서로 상황을 알고 어떻게 해결할지를 노력하는 그런 과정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이런 내용 대충 지나가고, 그 인체유래물 연구에서 규정 미준수 유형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동의 과정 미준수. 아까 앞선 연자들도 표현해 주셨습니다만 이런 그 이제 많은 경우에 그 동의 과정 미준수 사항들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최종적인 이런 그 동의 기증자의 서명이 없으면은 앞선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어도 다 소용없습니다. 이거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 문제는 이제 그 기입해야 될 여러 가지 항목들 중에 일부 그 누락된 것이 있어도 완전히 이건 동의 사용 못하는 거냐 아니면은 부분적으로 사용 가능하냐, 그런 개념을 이제 표현하고자 이렇게 부적격 동의서라는 과 불완전 동의서 이렇게 단어를 구분해서 표현해 봤습니다. 부적격 동의서는 연구 활용에 사용 못하는 거고, 불완전 동의서는 일부 제한적인 있지만 제한적으로 연구 활용이 가능하다. 이런 차원에서 이제 근데 꽤 많은 동의서들이 요 항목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정부 관계 부서에 질의를 했었는데 1917년에 그래서 그 우리가 요즘은 이제 전자동의서를 받음으로 인해서 그 환자의 그 identification은 자동적으로 됩니다만, 그런 관련 환자가 설명받을 권한이 있지 서명해야 될 의무가 있지 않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연구자들의 약간 그 좀 flexibility를 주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 동의서 받는 과정이 굉장히 시간적으로 여러모로 부담스러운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임상 교수님들이 적극적으로 받아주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항목이 누락돼서 연구 활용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케이스들도 여전히 존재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아주 폐기해버릴 것이냐, 제한적이나마 연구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항상 이제 맞닥뜨릴 수 있는 그런 이슈이죠. 그래서 이런 그 부분적으로 이게 제한점이 물론 이제 모든 것이 completely fill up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일부 누락되어 있는 동의서들을 완전히 포기하지 말고 활용할 수 있는 여지에 대해서는 인체유래물 은행이나 또는 이제 IRB 관계자하고 상의하면서 좀 활용될 수 있었으면 기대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동의서를 이제 적절하게 잘 받는 것이 모든 인체유래물 확보하는 모든 그 힘든 노력들이 의미값을 갖게 해주는 중요한 단계임을 같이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제 말씀드립니다. 이제 뒤에 부분은 저희 인체유래물 중앙은행과 서울성모은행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체유래물 연구 활성화 방안인데요. 아까 공동분양 시스템 특허 출원 여부는 앞서 우리 조석구 연구처장님께서 말씀 주셔서 그 정도로 추가 설명하지 않겠고, 인체자원 연구 포상, 여기서 이제 이미 인체자원을 활용해서 연구한 실적 중에 우수하신 분을 한 명 선정해서 100만 원. 이거는 그냥 뭐 이미 실적이 확인된 걸 근거로 하는 포상이기 때문에 다른 그냥 포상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연구 활용 계획을 공모할 건데요. 앞으로 인체 자원을 이용해서 이러이러한 연구를 하겠소라는 연구 계획서 심사만으로 2명 정도를 선정해서 이렇게 포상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또한 고품질의 인체 자원 확보하는 것도 여전히 그리고 계속적으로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그 뱅킹 부분에서도 이제 선정해서 포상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은 개인 교수 개인별로보다는 그 팀 차원의 어프로치가 중요할 것 같아서 그 과별로 또는 내과 같은 경우는 과가 여러 과잖아요. 그 중에 서브 유닛별로 이런 부서별로 이렇게 좀 접근해 볼 생각입니다. 내년에 첫 시행인데 여러 가지 뭐 시행착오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이런 우리들의 노력이 그 인체 자원 연구 활용을 활성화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그 다음에 찾아가는 은행 조인트 미팅은 여러 차례 말씀드려서 오늘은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연구 활성형 다기관 공동 인체 자원 뱅킹 시스템도 우리 이영복 교수님이 그 주제 연제 발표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